오늘은 배봉지를 씌우려고 합니다. 한 이백 개 예상하고 봉투를 이백 개 준비했는데 이백 개가 넘을지 안 넘을지 봉지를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. 배봉지가 작년에 쓰던 봉지인가 봐요. 몇 개 안 온 것 같은데 한 다발을 다 썼어요. 이 한 묶음이 백 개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쓰다가는 가지고 있는 배봉지가 모자랄 것 같아요. 저가도 계속 화가면서 씌우고 있는데 아무래도 작년에 쓰던 봉지인가 봐요. 벌써 백 개를 다 씌울 리가 없는데 얼마나 되는지 또 새 뭉치를 또 갖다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. 얼추 배봉지를 다 씌웠습니다. 대충 한 나무에만 지금 백칠십 개 정도가 들어간 것 같아요, 봉투가. 이 녀석은 신고 배나무에 홍로가 두 가지 접목이 돼 있어 가지고 홍로하고 배하고 같이 살고 있죠. 한 지붕 두 가족이고, 그리고 신고 배나무에다 화산 배나무도 접을 붙였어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 접 붙였는데 둘 다 살아 있습니다. 내년에는 꽃이 사는 거를 좀 아껴 주실라나 모르겠습니다. 어영부영 백칠십 개 정도를 봉지를 다 씌웠습니다. 이제 두 번째 나무로 가야 되겠죠. 두 번째 배나무도 봉지를 다 씌웠습니다. 집에 있는 봉지가 딱 떨어졌네요. 이 녀석은 저쪽 거에 일 번 나무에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한 팔십 개 정도 봉투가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홍로사과가 접목이 되어 있습니다. 올해 결실을 세 개 정도 보여주네요. 그리고 이 녀석은 나가노 신구도 올해 접목을 했고요. 화산 배나무도 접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살아있어요. 두 개 접목을 했는데 하나는 실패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아직 소식이 없는 거 보니까. 근데 죽은 것도 아니에요. 아직 배가 파래. 더딘 건지 아니면은 곧 죽을 건지. 이 번 배나무도 봉지 씌우기를 마쳤습니다.